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오늘은 배당주 중에 3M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3M 제품이 엄청 많은데요. 배당이 꾸준히 성장하는 주로 알고 있는데 현재 상황이 어떤지 볼까요? 먼저 3M의 역사를 간단히 보면 1902년에 설립되었고 1929년에 상장을 했는데요. 처음엔 연마제 휠 제조용 미네랄 채광을 위해 광산업으로 시작했는데 광물질이 질이 낮아서 사포 사업에 집중합니다. 1920년대에 방수사포, 마스킹테이프, 스카치테이프 등 혁신적인 제품을 출시하면서 사업을 다양화할 수 있게 됩니다. 1940년대에는 2차 세계대전 동안 방위산업용 소재들을 생산했고 전쟁이 끝난 후 미국 전역에 공장을 세웠고 1950년대에는 해외로 생산 거점을 확대합니다. 이때는 전자, 전기, 기계 관련 제품들이 소개되는데 비디오 테이프가 그중 하나입니다. 의약품, 치과용품 등까지 확대하면서 점점 성장하여 2012년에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 3위로 선정되었다고 하네요. 당시 1위는 애플, 2위는 구글이었다고 합니다. 2004년에는 실수로 만들어진 가장 혁신적인 제품 포스트잇이 나옵니다. 3M 연구원인 스펜서 실버가 강력 접착제를 만들려다가 원료를 잘못 배합해서 쉽게 떨어지는 접착제를 개발했다고 해요. 그 외에도 스카치 브라이트 클리닝 제품군을 포함하여 전자청진기 등 매년 새로운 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산업의 제품들이 포진되어 있고 6,000개 이상의 제품이 검색됩니다. 그럼 이제 실적을 보도록 할까요? 먼저 연간 매출인데요. 매출은 32 billion 달러로 엄청난 매출 규모를 자랑합니다. 그런데 매출이 2021년까지는 증가세였다가 2022년부터 하락세를 보이는데요. 영업이익률은 20% 안팎을 유지하고 있는데 수익성 역시 같이 안 좋아지고 심지어 2023년에는 적자로 전환하게 됩니다. 비용을 보니 전체 비용 자체는 매출액 대비 30% 정도 되는데 2023년에 일반 행정비가 급격하게 증가하네요. 분기로 자세히 보면 2022년 4분기부터 매출이 급감하더니 2023년에는 이 3분기 상승했다가 4분기는 다시 안 좋아집니다. 매출이 줄어드는 이유는 일회용 마스크 수요가 점점 감소하고 2022년에 러시아 사업 철수로 인한 것도 있고요. 매출이익률 감소는 원자재, 물류, 에너지 비용이 늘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들쭉날쭉한데 2022년 3분기는 48%였다가 2023년 2분기는 마이너스 108%를 기록하게 됩니다. 2022년 3분기에는 헬스케어 사업의 일부인 식품안전부문을 분할하면서 수익이 크게 잡힌 것으로 보이고 2023년 2분기는 3M이 생산하고 있는 과불화합물 PFAS가 수질 오염의 주범으로 지목되면서 미국 공공수자원 관리업체와 103억 달러의 합의금을 지불한다고 합의하면서 비용으로 잡은 게 수익성을 크게 악화시켰습니다. 여기에 2023년 3분기도 일부 남은 합의금 42억 달러가 잡혀서 두 개 분기 연속 적자를 기록합니다. 비용을 보면 2023년 2분기와 3분기의 일반 행정비가 크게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3M은 또 하나의 진통을 겪었는데 3M의 자회사 에어로 테크놀로지가 병사들에게 지급된 소음방지용 귀마개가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해서 청력을 상실한 제대군인이 소송을 걸어 1.1억 달러를 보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집단 소송도 당해서 오랜 시간 힘들었다고 합니다. 4분기 매출은 8.01 billion 달러로 이 3분기보다는 줄었지만 영업이익률은 16%로 기존 수준으로 회복하게 됩니다.
인베스팅닷컴 기준으로 매출은 시장 예측치에 부합했고 EPS는 넘었네요. 하지만 실적 발표 후에 주가가 11%나 하락했는데요. 그건 2024년 가이던스가 애널리스트의 예측치보다 낮은 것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분야별로 매출을 보면 크게 안전산업, 운송전력, 헬스케어, 소비자로 나눕니다. 연간 기준 모든 부문이 2021년 이후로 감소하는 추세고요. 수익성을 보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분기로 봐도 모든 부문이 감소 추세입니다. 지역별로는 미국 매출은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고 나머지 지역은 감소하고 있어요. 특히 아시아는 중국 쪽 시장이 약세를 보여서 감소폭이 두드러집니다. 재무 상태를 보면 2023년 1분기까지는 200%의 부채 비율을 유지하다가 합의금으로 인해 900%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유동성을 보면 150%대에서 100% 초반대로 떨어졌는데요. 여기에 재고도 많은 상태라 유동자산에서 재고를 빼고 유동부채와의 비중을 보는 당좌 비율은 75%밖에 안 돼서 유동성도 낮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도 유동 비율이 150%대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현금 흐름을 보면 잉여현금 FCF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많다 보니 현금이 잘 쌓인다고 볼 수 있는데요. 분기로 보면 2022년보다 2023년이 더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연간 배당금 현황을 볼게요. 6년간 배당금을 표현해봤는데 2019년에 6% 오른 이후로는 2020년에 2%, 2021년부터는 0.7%씩 증액되었습니다. 배당금과 주가 관계를 보면 주가는 2018년부터 하락 추세였고 2022년에 주가가 급락하면서 배당 수익률이 3%대에서 5%대로 올라갔습니다. 지금 주가가 92달러인데 2024년은 6.04달러가 예상되는 가운데 현재 기준으로 예상 배당 수익률은 6.5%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반등할 수 있다는 확신만 있으면 지금 매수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차트도 한번 볼게요. 주봉 차트인데요. 7월 말에 2분기 실적 발표 후 주가가 급락하면서 100달러까지 깨지게 되고 10월 말 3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1월 말 4분기 실적 발표 때 또 급락하게 되죠. 2024년 가이던스가 낮게 나온 게 문제였죠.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리하면 현재 상태로는 매출과 수익성에 큰 기대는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도 엄청 높아진 상황이고요. 하지만 지금 비용을 많이 절감하고 있고 헬스케어 분할을 계기로 반전하고자 하는 계획으로 보입니다. 올해 상반기에 솔벤텀이라는 이름으로 인적 분할할 계획이고요. 솔벤텀이 상장하면 수익금을 법적 합의금에 사용한다고 하네요. 인적 분할이라 주주분들은 솔벤텀 주식도 들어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금 창출 능력도 좋은 편인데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대략적으로 공부한 상황이라 많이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더 상세히 공부해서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